지역사회 발전과 새마을 운동에 기여한 공로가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이천십오 년 십일월 이십육일 행정자치부 장관 정종섭 대도.
차렷 경례.
경기도 새마을회 회장 이도형 대도.
긍정적인 마인드로 젊고 싱싱하게 인생은 지금부터야 외치며 행복을 여는 삶을 만들어 가셨으면 합니다.
준비해 주신 음식 맛있게 많이 드시고 병신년 원숭이 해는 더욱더 우리 오늘 참석하신 어르신들 내년에도 꼭 여기 참석하실 수 있도록 건강하시기를 빌겠습니다.
예. 하나, 둘, 셋. 예. 건강하시라고 절 올리고 계십니다.